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댕댕이를 좋아할까요? 딱 이 정도만 알아보아요. 말티즈. 작고 귀여운 외모와 친근한 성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털이 길지만 털 빠짐이 적은 특징이 있습니다. 푸들. 다양한 크기와 컬러로 존재하는 푸들은 지능적이고 훈련하기 쉬운 편입니다. 뛰어난 물리적 능력과 친근한 성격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비숑 프리제. 작고 화사한 외모와 활발한 성격을 가진 강아지로 가족들 사이에서 많이 사랑받습니다. 웰시 코기. 짧은 다리와 긴 몸통으로 특이한 외모를 가진 웰시 코기는 재미있는 성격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진돗개. 한국의 전통적인 댕댕이로 충성심이 강하고 용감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무척 똑똑하지요. 골든 리트리버. 친절하고 온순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시바견. 작지만 자주 웃는 표정과 개성적인 성격으로 사랑받는 일본 태생의 댕댕이입니다. 프렌치 불독. 작은 몸과 큰 귀로 사람들을 홀린다는 성격으로 유명하며 독특한 외모로 인기가 높습니다. 요크셔 테리어. 작고 매력적인 외모와 활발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댕댕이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